영어 회화를 하는데 필요한 여러분 영어 단어 오늘 저와 함께 공부합니다. 자, 첫 번째 단어가 바로 break up입니다. 여러분, break up은 뭔가를 확 깨는 거죠. 그래서 누군가랑 헤어지다라는 동사가 돼요. 그래서 헤어질 때는 여러분 상대방이 필요합니다. 이 나만 헤어지는 게 아니라 이 사람도 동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함께라는 with라는 전치사를 써서 I will break up with my girlfriend. 뒤에 상대방을 쓰고 뒤에 상대방이 없다면은 그냥 앞에 주어를 we를 쓰면 돼요. We broke up. 이렇게 하게 되면은 뒤에 with를 쓸 필요는 없죠. 왜냐, 주어가 우리니까 우리 헤어졌어. 이런 느낌이 바로 break up이에요. 자, 두 번째 나오는 단어는 recently 라는 부사가 됩니다. 자, 요게 S가 Z 발음을 하는 사람이 있고 S 발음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recently 얘도 되고 recently 이렇게 발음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둘 다 된다. recently 라고 해서 얘는 최근에 란 뜻이에요. 근데 저는 학교 다닐 때 사실은 얘를 recently, recently 라고 배웠습니다. 근데 미국 원어민들은 recently 이렇게 발음을 한다는 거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란 뜻으로 나 최근에 영화 본 게 뭐 파일럿이었어. I watched a movie whose name is Pilot recently. 최근에란 뜻이 바로 recently 라고 할 수 있게 되죠. 그래서 예를 들면은 I broke up with my girlfriend recently. I have broken up with my boyfriend recently. 이렇게 문장의 맨 뒤에 쓰는 단어 최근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never been there recently. I've been there three times recently. 이렇게 최근에라는 뜻이 되겠죠. 자, 다음에 나오는 단어는 바로 요겁니다. Heavy things가 있어요. 여러분, heavy의 의미는 무거운이라는 형용사가 되어 있죠. 그래서 heavy thing, 무거운 것, heavy thing, 무거운 것이라는 명사가 됩니다. 자, 무거운 것들이라고 하면은 뒤에다가 s를 붙이면 되겠네요. 예를 들면은 I cannot carry heavy things. I cannot carry heavy things. 그래서 무거운 것들. 자, 무거운 것들을 들어 올리다라는 동사 lift, lift 라는 동사를 씁니다. 자, 얘는 동사로서 뭔가 무거운 것을 들어 올리다라는 뜻이에요. 자, 들어 올려.
Lift죠. 그래서 여러분, 그 주름이 많을 경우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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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들어 올려요. 그래서 성형할 때 리프팅이라는 말을 정말 많이 합니다. 그래서 여기 여기 턱 밑에 리프팅 한번 해주시면은 이 이마가 싹 펴져. 막 이렇게 얘기를 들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아, 이 성형외과에서 리프팅을 썼다는 소리는 요걸 이렇게 살짝 들어 올리면은 주름이 사라진다 라는 의미로도 살 수 있다. 하지만 영어에서 lift의 의미는 들어 올리다. Can you lift heavy things? Can you lift heavy things? 느낌 오시죠? 느낌 아니까 여러분 저와 함께 하는 겁니다. 자, 우리 다음에 나오는 단어 볼까요? 다음에 나오는 단어는 surprising, surprising 이라는 형용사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surprise 요 두 개를 같이 공부해 보죠. Surprised 얘도 형용사예요. Surprised 얘는 ed가 붙으면 나의 느낌이 돼요. 느낌. 내가 이렇게 <gasps> 요거는 surprised. I'm surprised because Frank is a good guy. 뭐 놀랄 만한 일은 아닙니다. 제가 좋은 사람일 수는 있으니까. Surprised. 놀라운. 느낌이 놀라운 거고 surprising 하면은 놀랍게 하는 이라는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it's surprising. It's surprising 하면은 그 놀라운 거야. 뭐가 놀랐습니까? That Frank has a girlfriend. That Frank has a girlfriend. 프랭크가 여친이 있는 건 놀라워. <gasps> 진짜로? It's surprising. It is surprising. 놀라운 거고 얘는 나의 느낌입니다. I'm surprised. 프랭크가 I'm surprised. 이게 I'm surprised가 될 수 있는 거죠. 두 개를 같이 기억하면 좋습니다. 자, 다음에 나오는 거는 amazing. Amazing 이라는 형용사입니다. 마찬가지로 놀라운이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저의 얼굴 보면은 놀랍죠? It's amazing. 되게 좋은 말이에요. It's amazing. 내가 맛있는 음식을 하나 딱 먹었어. Wow. It's amazing. Wow. It's amazing. 이런 느낌이 놀라운 겁니다. 근데 amazed, amazed 라고 하면은 놀랍게 된 나의 느낌을 이야기할 때는 I'm amazed, I'm amazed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여러분, 되게 멋진 이 에펠타워를 딱 봤어요.
우와! 내가 이렇게 깜짝 놀라는 거죠. I'm amazed. I'm amazed. 이거고 It's amazing. It's amazing. 얘는 이렇게 되는 겁니다. 두 개 차이점을 같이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나온 거는 shocking. Shocking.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은 shocking, shocking 하죠. Shocking. Shocking. 되게 깜짝 놀라운 이라는 표현은 shocking입니다. 깜짝 놀라운 뉴스는 shocking news. Shocking news 라고 하고 내가 깜짝 놀라게 되면은 shocked. Shocked. 깜짝 놀라게 되는 겁니다. I'm shocked. I'm shocked. It's shocking. It's shocking. 두 개가 조금은 다를 수 있겠죠. 그래서 두 개도 같이 기억합니다. 자, 다음 나오는 단어는 comfort. Comfort 라는 동사입니다. 자, 이 comfort는 동사로서 누군가를 편안하게 하다라는 동사예요. 여러분, 저는 돈가스 먹는 거를 상당히 좋아합니다. I really like to eat pork cutlet. I really like to eat pork cutlet. 왜냐면은 이 돈가스를 먹으면은 마음에 위안을 줘. It comforts me. It comforts me. 그래서 이것은 나에게 위안을 준다라는 뜻이 바로 comfort, comfort 라는 뜻이죠. 여러분이 슬플 때 when you feel sad, who comforts you? Who comforts you? 누가 당신에게 위안을 주나요? Of course, money comforts me. 안 됩니다. 이런 돈으로 행복을 살 수는 없다. Of course, my mother comforts me. My mother comforts me. 위안을 주다라는 동사가 되겠죠. 자, 이거 되게 많이 쓰는 표현이고, 자, 다음에 나오는 표현은 바로 safe. Safe라는 형용사입니다. 여러분, 이 safe는 안전한이란 뜻이에요. It is safe. This place is safe. 그래서 안전한이란 형용사니까 비동사랑 같이 써요. 예를 들면은 It's safe to come here. 여기 오는 건 안전하다. 뭐 이렇게 문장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Everybody is safe. Everybody is safe. 모든 사람들은 안전하다 라고 할 수 있겠죠. 다음 나온 단어는 Cancel, cancel 이라는 동사입니다. 자, 얘는 동사로서 뭔가를 취소하다라는 뜻이 돼요. 그래서 cancel, cancel, 취소하다라는 동사죠. 나는 회의를 취소할 거야 라면은 I will cancel the meeting. I will cancel the meeting. 너 예약 취소했어? Did you cancel the appointment? Did you cancel the reservation? 두 개가 될 수 있겠죠. 약속을 취소하거나 예약을 취소하거나 둘 다가 됩니다. 자, 이렇게 개념을 정리하도록 하고 다음에 나오는 단어는 바로 disappoint. Disappoint 라는 실망시키다라는 동사입니다. 실망시키다. 자, 얘는 동사예요. You disappoint me. 너는 나를 실망시킨다. You disappoint me. 그에 비해서 disappointed, disappointed 라고 하면은 실망한이라는 형용사가 됩니다. 실망한 거예요. 얘는 형용사니까 앞에 비동사가 필요하죠. I am disappointed. I am disappointed. 이렇게 쓰는 게, 아, 나 실망했어. 나 프랭크한테 실망했잖아. I'm disappointed with Frank. 이렇게도 쓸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upset. Upset 하면은 속상한이라는 형용사예요. 속상한. 근데 이게 속상하게 하다라는 동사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얘기할 때 it's upsetting, it's upsetting 라고 하면은 이거 참 속상해. 이거 참 속상합니다. It's upsetting, it's upsetting. 속상한 거예요. 뭐가 속상한 거예요? I lost my home. I lost my home. It's upsetting that I lost my home. It's upsetting that I lost my home. 이렇게 쓰면은 나 진짜 속상하잖아. 아, 속상해. 이 속이 상해서 제가 지금 배가 아파요. 아, 속상해. It's upsetting. 자, 내 친구가 복권에 당첨됐어. 아야, 친구가 복권에 당첨되면 배가 아파요. It's upsetting that my friend won the lottery. It's upsetting that my friend won the lottery. 이렇게 하면은 사촌이 땅을 샀더니 배가 아프다라는 표현을 it's upsetting, it's upsetting 이 표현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우리 다음에 나오는 표현은 바로 뭐가 있냐면은 자, 요겁니다. 되게 기쁜이라는 형용사 delightful, Delightful. 요 형용사를 쓰면은 뭔가가 환희가 꽉 차 있는, 기쁨이 꽉 차 있는 이란 뜻이에요. Delightful, delightful. 그래서 너무 기뻐. It's delightful. It's delightful. 이렇게 쓸 수 있는 형용사입니다. 제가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프랭크가 여기 온다니 난 너무 기뻐요. It's delightful that Frank will come here. It's delightful that Frank will come here. 그래서 it's delightful 넣고 주어 동사를 쓰면 돼요. It's delightful that Frank will come here. 이런 식으로 만들 수 있는 형용사가 delightful, delightful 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우리 다음에 나오는 단어는 바로 요겁니다. Personality, personality. 그래서 personality 하면은 명사로서 성격이 됩니다. Can you tell me about your personality? Can you tell me about your personality? 그래서 너의 성격을 얘기해 줄래? Personality, personality, 성격이에요. I can't tell you about my personality. I think I'm shy. I think I'm outgoing. I think I am great. 이렇게 쓸 수 있는 personality. 그래서 person 하면은 사람이죠. 그 사람이 갖고 있는 거니까 성격이 됩니다. 자, 우리 다음에 나오는 단어는 바로 selfish. Selfish라는 형용사가 있습니다. 자, 얘는 이기적인이라는 뜻이에요. 이기적인. 여러분, self는 물이 아니에요. self는 스스로라는 소리입니다. 스스로 같은, 스스로만 생각하는 사람들은 이기적인 사람이죠. 그래서 selfish, selfish 하면은 이기적인이란 뜻이 되겠습니다. 자, 내가 생선을 팔아. 근데 내가 좋아하는 사람한테만 팔아. 에라이 이기적인 사람아. Selfish. 생선을 왜 그 사람한테만 파니? Selfish. 이런 거 안 먹힙니다. 이제는 더 이상 먹히지가 않아. 자, 우리 다음에 나오는 표현은 요 표현 한번 해볼게요. Itchy, itchy. 형용사로서 가려운 이란 뜻이에요. 여러분, 제가 지금 등이 가렸습니다. 간지러워.
My back is itchy. My back is itchy. 제가 밑에 허리가 가렵죠? My lower back is itchy. My lower back is itchy. 이렇게 쓸 수 있는 가려운 이란 뜻이 itchy, itchy 라는 뜻이 됩니다. 자, 다음에 나와 있는 표현은 바로 요겁니다. Get tired. Get tired. 그리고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인데 여러분, get은 얻는 겁니다. 그래서 tired니까 피곤함을 얻는 것. 피곤해졌다라는 뜻이에요. 제가 오늘 2시부터 지금 촬영을 하고 있어요. 중간에 무슨 일이 생겨가지고 좀 약간 일을 처리하느라고 늦게까지 촬영을 하고 있는데 피곤해지고 있어요. I'm getting tired. I'm getting tired. 이런 느낌. Get tired. 피곤해진다라는 뜻이 되겠죠. 자, 우리 다음에 나오는 표현은 바로 dark. Dark. 형용사로서 어두운이라는 뜻입니다. 형용사로서 어두운이죠. Dark. Dark. This room is dark. This room is dark. 이렇게 쓸 수 있고 It is getting dark. It is getting dark. 점점점 어두워지고 있다는 표현, 이렇게도 영어에서는 많이 사용해요. 자, 다음에 나오는 거는 available. Available 이라는 뜻입니다. 자, 얘는 형용사로서 available, 이용 가능한 이란 뜻이 돼요. 요걸 사람한테 쓰면은 사람이 시간이 있다는 소리예요. Is Frank available? Is Frank available? 프랭크 시간이 있어? 라는 뜻이 되겠고 Is this chair available? Is this chair available? 하면은 이 의자는 자리가 있니? 아무도 사용하지 않니? Available. Available. 이용 가능한이란 뜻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다음에 나오는 표현. 다음에 나오는 건 bright side. Bright side. 그래서 bright side 하면은 명사로서 밝은 면이란 뜻이에요. 밝은 면. 그래서 원어민들은 이런 표현 많이 써요. Look on the bright side. Look on the bright side. 밝은 면, 긍정적으로 생각해. Look, 보란 소리죠. 그 밝은 면이 붙어 있는 걸 봅니다. On the bright side. 이런 표현 정말 많이 씁니다.
You should look on the bright side. You should look on the bright side. 긍정적으로 생각해. You should look on the bright side. Even though you are going to break up with your girlfriend, you should look on the bright side. Everything will be okay. 이렇게 쓸 수 있는 표현이 바로 look on the bright side가 되겠죠. 자, 다음에는 조금 어려운 동사입니다. 바로 cause. Cause. 동사로서 무엇 무엇을 유발하다. 아, 이 유발하다 갑자기. 제가 유씨인데 저는 발이 아니에요. 유발. Cause. 뭐의 원인이 되다 라는 뜻이죠. 무엇의 원인이 되다라는 뜻. 그래서 cause, cause 이런 뜻 많이 씁니다. 자, 예를 들면은 Does your job cause you a lot of stress? Does your job cause you a lot of stress? 너의 직업은 원인이 되니 너에게 많은 스트레스를. No, my job doesn't cause me a lot of stress. What causes you angry? What causes you angry? 무엇이 원인이 되니 너에게 화나게. 이렇게 쓸 수 있는 표현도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좋아요. 그 다음에 나오는 표현은 take a vacation. Take a vacation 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자, take a vacation 하면은 휴가를 하나를 가져가는 거죠. 그래서 휴가를 가다, 휴가를 취하다 라는 뜻이 take a vacation. Take a vacation. 요즘 제가 일을 너무 많이 하고 있습니다. I am working too much these days. I feel like I really want take my own vacation. I really want take my own vacation. Take a vacation. Take a vacation. 휴가를 가다, 휴가를 취하다라는 뜻. 같이 기억하시죠. 자, 우리 다음에 나오는 거는 toilet paper. Toilet paper라고 합니다. 그래서 toilet paper 하면은 명사로서 화장지가 되죠. 화장지입니다. 그래서 toilet paper는 미국에서는 화장실에서만 써요. 우리나라는 이 두루마리 화장지, 이렇게 생긴 두루마리 화장지 어디서도 씁니까? 식탁을 닦을 거나 코를 풀 때도 씁니다. 근데 미국에서는 toilet paper, 식탁 닦을 때 안 써요? 화장실에만 쓴다. 요거 꼭 기억하시죠. 자, 제가 개인적으로 그 두루마리 화장지를 뭐 그렇게 잘 쓰진 않는데 제가 학원 하면서 많이 써봤는데 되게 추천해주는 두루마리 화장지가 있습니다. 바로 코스트코에 가면은 두루마리 화장지를 팔아요. 전 거기 화장지가 세 겹이에요. 세 겹. 그리고 촉감도 너무 좋아요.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고 되게 가성비가 갑이다. 정말 추천드립니다. 어쨌든 toilet paper 이렇게 한번 써봤어요. 자, 그 다음에 나오는 표현은 우리 한번 요거 해보죠. 뭔가를 끝내다, finish, finish. 내가 뭔가를 직접적으로 끝낼 때는 finish예요. 근데 그냥 어떤 사건이나 일이 끝날 때는 end, end. 얘를 쓸 수 있어요. 영화가 끝나는 거예요. 내 의지와 관계없이 그냥 영화가 끝나는 겁니다. The movie ends. The movie will end in 10 minutes. The movie will end in 10 minutes. Finish는 내가 직접적으로 뭔가를 끝내고 싶은 겁니다. I really want to finish my class. I want to finish my homework. I will finish my project by Monday. 이런 식으로 내 의지로 끝낼 때는 finish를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finish가 나온 김에 한 가지 표현 더 해볼까요? Finish strong. Finish strong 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저기는 무슨 말이냐면은 finish 끝내라, strong 강하게, 끝까지 강하게. 우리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마무리를 잘해야 돼요. 저는 마무리를 잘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그래서 we have to finish strong. Even though you are going to close your business, you have to finish strong. You have to finish strong. 이 끝마무리를 잘 못하는 사람들은 안 됩니다. 내가 학원을 하다가 학원을 접었어. 폐업 신고하고 다 정리하고 4대 보험 낼 수 있으면 내고 못 내면 파산 신고하고 창피한 거 없습니다. 끝까지 강하게 끝내야 되는 게 중요하죠. Finish strong. Finish strong. 이런 표현 아주 좋죠. 보통 사람들이 술 마실 때 많이 써요. 뭐 안 마시고 빼고 있으면 Frank, finish strong. Sorry. 자, 이렇게 쓸 수 있는 표현이었습니다. 우리 딴 거 해볼까요? 자, 다른 게 또 뭐가 있냐면은 딴 거 요거 있습니다. 바로 year end party. Year end party.
여러분, year end party 어떤 느낌이 나요? 송년회, 망년회 이런 느낌이 year end party라고 하겠죠. Year end party, year end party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에 또 party가 나온 김에 우리가 많이 쓰는 단어가 throw a party, throw a party 이 표현 많이 씁니다. 자, throw라는 의미는 우리나라 사람들은 make란 말을 참 많이 쓰죠. 그래서 파티를 열다. Open 안 써요. 영어에서는 throw a party, throw a party. I'm gonna throw my birthday party. Do you wanna join me? I'm gonna throw my birthday party. Do you want to join me? 이렇게 쓸 수 있는 throw a party. 파티를 개최하다, 만들다라는 뜻이에요. 자, 우리 다음 단어 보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요겁니다. 다음 단어는 celebrity, celebrity 라는 표현입니다. 여러분, celebrity 하면은 유명 인사를 우리는 celebrity라고 해요. 셀럽이라고 들어봤나요? 셀럽. 셀럽이라고 많이 하는데 영어는 celebrity, celebrity 라고 합니다. 그래서 유명 인사. Do you think Frank is a celebrity? No, he isn't a celebrity. He is just an English teacher 라고 할 수 있겠죠. 자, 다음에 나오는 단어는 이 단어 해볼까요? Contact, contact라는 동사가 나옵니다. 자, contact라는 의미는 접촉하다, 연락하다라는 동사가 돼요. 그래서 주어를 쓰면은 어떻게 내가 당신한테 연락할 수 있죠? How can I contact you? How can I contact you? 이렇게 쓸 수 있는 동사가 바로 contact라는 동사가 됩니다. 자, 좋아요. 오늘의 마지막 단어입니다. 자, 마지막 단어는 바로 stomach ache. Stomach ache. 이렇게 썼죠. 자, ch가 여기서는 키역 발음이 나요. 그래서 stomach ache, stomach ache 해가지고 복통이라는 뜻이 stomach ache가 됩니다. 예를 들면 I have a stomach ache. I have a stomach ache. 이렇게 쓸 수 있는 명사가 됩니다. 복통. 그래서 우리가 체하고 뭐 배가 아프고 뭐 위산가다 다 그냥 stomach ache로 가시면은 간단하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 저와 함께 여러 가지 영어 단어를 공부해 봤어요. 오늘은 기초보다는 조금은 어려웠지만 회화에서 정말 많이 사용하는 표현들이기 때문에 꼭 기억하세요.
이런 표현들, 단어를 갖고 여러분 영어를 하고 싶다면 문장을 배열해서 만들 수 있는 힘을 길러야 됩니다. 천안, 동탄, 선릉에 있다면은 저희 팀영어학원에 오셔가지고 저와 함께 제가 만든 교육과정으로 이렇게 사람들과 함께 문장 만들고 영어 연습하는 시간을 가져보시죠. 자, 요게 나는 조금 힘들다. 또 제가 라이브 방송을 매번 진행하고 있습니다. 라이브 방송에 오셔가지고 기초부터 차근차근 들을 수 있는 강의를 지금 제가 업로드를 하고 있어요. 교재도 있습니다. 한번 시작해 보시죠. 여러분 늦지 않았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내가 이런 것도 다 좋은데 난 좀 부끄러워. 뭐 학원에 가가지고 말하는 것도 그렇고 좀 라이브 방송 좀 그래. 혼자서 공부하고 싶다는 분들 제가 체계적으로 모든 것을 책부터 시작해서 완벽하게 만들어 놨어요. 그 책과 숙제 그리고 mp3 파일로 공부를 시작하면은 여러분 잘할 수 있습니다. 저희 프랭크쌤 영어 네이버 검색창에 프랭크쌤이라 치면 나와요. 거기 오셔가지고 저와 함께 제가 만든 교육과정으로 한번 6개월 또는 1년 수강권으로 시작해 보시죠. 여러분 영어 잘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프랭크쌤이었습니다.